신박한 초등생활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교차가 큰 날씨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한 주간 감기에 걸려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청취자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먼저 오늘 초등 영어학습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초등 영어학습 얘기를 할 때 항상 나오는 것이 파닉스예요. 파닉스를 공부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에 대해서는 찬반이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 학부모님들은 대부분 파닉스에 관심이 많으시고 또 초등학교 과정 중에서는 쉬운 파닉스 정도는 제대로 마쳤으면 하고 바라시죠. 파닉스를 공부하는 방법도 정말 많아서 책, 카드, 물건, 웹사이트 등등 활용할 수 있는 리소스도 참 많아요. 신박한 초등생활에서도 파닉스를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 사이트는 아이가 혼자 하는 것보다 누가 옆에서 같이 좀 도와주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거라 학부모님들 도움이 필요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학부모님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는 학습 툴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해요. 오스모라는 제품인데요. 한번 시작하면 아이들이 좋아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고 학부모님들은 좀 편하시고 또 아이들은 놀면서 공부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모두에게 다 좋은 프로그램이죠. 근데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단점은요, 가격이 조금 나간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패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집에 아이패드가 있으시면 이 학습 도구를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먼저 오스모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그리고 어떤 게임인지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들. 먼저 오스모 게임을 위해서 몇 가지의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오스모 앱을 다운로드 받을 아이패드와 오스모 게임 키트가 필요합니다. 이 게임 키트는 7교 조각, 알파벳 칩 등 실제 학습 재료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게임은 앱과 실제 학습 키트를 같이 활용하는 학습 프로그램이에요. 앱 프로그램에서 요구하는 미션을 직접 만질 수 있는 학습 재료를 가지고 수행하는 거죠. 아이들은 손으로 만지면서 배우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너무 컴퓨터 화면만 보는 것보다 이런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오스모 게임은요, 영어, 수학 등등 통합교육과 같이 다양한 영역을 골고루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습 프로그램이거든요. 아까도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키트의 종류에 따라서 학습 재료가 다르긴 하지만 보통은 탱그램, 저희가 알고 있는 칠교놀이나 영어 단어 맞추기 등 또 실제로 보드에 그림을 그리면 그 그린 것이 아이패드로 연동되어 아이패드에서 보이게 하는 프로그램, 코딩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이패드만 지원을 해서 조금 아쉬운 점은 있지만 저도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프로그램들을 직접 이용해 봤거든요. 그때 아이들에게 굉장히 유용하겠더라고요. 특히 뻔한 교육 툴이 아니라 현실과 가상을 적절하게 섞은 느낌? 그래서 어른인 제가 직접 해보는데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됐어요. 먼저 기본적으로 오스모 프로그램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나요?
네, 먼저는요, 기본 키트에는 반사경과 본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용법도 간단한데 먼저 아이패드에 가지고 있는 오스모 키트와 관련된 프로그램 앱들을 다운로드를 받아요. 그리고 본체에 아이패드를 끼워서 빨간색 반사경을 아이패드 위에 끼워주기만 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그러면 여러 프로그램 중에 우리와 가장 관련이 있는 워드 프로그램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게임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먼저 제일 효율적일 것 같은 학습 대상은 파닉스를 처음 배우는 학생 혹은 파닉스 이후 단어들을 외우기 시작한 초등학생들이고요. 이 오스모 워드는 알파벳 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두 명이 할 수 있도록 빨간색, 파란색 두 종류의 알파벳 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먼저 시작 방법은 다운로드를 받은 오스모 워드 앱을 킨 뒤에 그 알파벳 칩을 꺼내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 오스모 워드 앱은 게임에서처럼 아이들이 미션을 성공하면 맵을 완성해 나가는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각 단계마다 그림과 그림에 해당하는 단어의 소리가 나오고 아이들은 알파벳 칩을 아이패드 앞에 내려놓으면서 단어의 철자를 알맞게 완성시키면 돼요. 아이패드 앞에 알파벳 칩을 내려놓으면 오스모 반사경이 인식을 해서 아이패드의 점수로 반영이 되니까 아이들이 되게 신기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그 영어 단어 스펠링을 암기하는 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이건 아이들이 미션을 완료하고 싶은 마음에 단어 소리를 듣고 계속 따라하면서 또 그 소리가 나는 알파벳을 추측하다 보니까 스펠링도 자연스럽게 외우게 되고 파닉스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았어요. 무엇보다 단어를 외우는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 하니까 뭐 그걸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은 게임한다고 생각해서 만족하고 부모님은 직접 가르치시거나 잔소리를 안 하셔도 돼서 좀 편하실 거예요. 1대1 모드도 있어가지고 형제 자매끼리 대결이 가능하거든요. 사실 아까 신박한 초등생활 청취자 여러분께 더 생생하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슬기 선생님이랑 같이 대결을 해보았는데 <laughs> 엄청 재밌었습니다.
네, 맞아요. 굉장히 치열한 대결이었죠. <laughs> 네, 그래서 잘만 사용하면 창의력 향상에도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말고도 다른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제 코딩이라든지 탱그램 등 다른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청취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또 단어 말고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